대통령, 대한민국 대전환을 이뤄내는 검증된 후보, 우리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연설을 큰 박수로 청해듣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주권자 여러분, 여러분의 선택을 받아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지고 싶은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곳 청계광장은 우리 국민들께서 촛불을 높이 들어 이 땅에 민주주의를 바로 세운 바로 그 역사적인 공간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 헌법 1조가 그저 말이 아니라 우리 국민의 가슴 깊이 생생히 살아있음을, 국민이 바로 이 나라의 진정한 주인임을 우리는 이곳 청계광장 그리고 광화문에서 입증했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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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국민 여러분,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아도 결국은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은 지배자나 왕이 아니라 국민을 대표해서 일하는 대리인이자 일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이 나라 주권자 그리고 국민의 손으로 증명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 우리가 광장에서 그리고 거리에서 촛불을 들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국민이 주인인 민주공화국을 지키자는 절박함이었고 더 나은 나라를 만들어야 한다는 간절한 열망이었습니다. 공평한 기회가 보장되는 공정한 나라, 모든 이들이 진정으로 자유로운 나라, 전쟁의 위협이 없는 평화로운 나라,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나라, 희망의 미래가 있는 나라, 바로 그런 나라를 만들자는 간절한 염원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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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 이재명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억강구약 대동세상, 강자의 부당한 횡포를 억제하고 약자를 보듬어 함께 사는 나라, 억울한 사람도 억울한 지역도 없는, 그리고 생활고 때문에 극단적 선택을 하는 단 한 사람도 없는 나라, 이게 저 이재명의 꿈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청년들이 나고 자란 곳에서 친구를 증오하지 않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나라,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은 희망 있는 나라의 꿈입니다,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국민 여러분, 저는 우리 국민의 위대함을 믿습니다. 국민의 높은 시민의식과 집단 지성을 믿습니다. 위대한 국민과 함께 세계에 내세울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국민의 충실한 공복으로서 국민의 뜻을 따르고 용기와 결단으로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국민이 원하는 일이라면 어떤 장애를 넘어서라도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 여러분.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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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 이재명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코로나 위기를 넘는 위기 극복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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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국민을 편가르지 않는 국민 통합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G5 선진 경제 강국을 만드는 유능한 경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오직 국민의 삶만 생각하는 민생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반칙과 특권이 없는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드는 개혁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어떤 경우에도 국권을 찬탈당하지 않고 주변 강국에 휘둘리지 않는 당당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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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대통령 한 명이 얼마나 많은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직접 눈으로 체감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국민의 더 나은 삶과 이 나라의 희망찬 미래를 국민과 함께 반드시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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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대한민국의 진정한 주인이자 역사의 책임을 지는 주체인 국민 여러분, 이제 대통령 선거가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선거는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의 운명과 우리 국민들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께서 주권자의 유용한 도구로 저 이재명을 선택해 주시면 김구호 선생이 못다 이룬 자주 독립의 꿈, 김대중 대통령이 못다 이룬 평화 통일의 꿈을, 노무현 대통령이 못다 이룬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의 꿈을, 문재인 대통령이 꿈꾸고 있는 나라다운 나라를 반드시 만들어 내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두의 꿈, 함께 어우러져 모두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대동세상의 꿈을 저 이재명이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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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국민 여러분, 저는 국민을 믿습니다. 역사를 믿습니다. 지금까지 국민만 바라보고 여기까지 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국민만 믿고 앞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운명과 우리 국민들의 미래가 달린 이 역사적인 대회전의 장에서 마지막 단 한 사람까지 참여하여 어게인 2002 승리의 역사를 함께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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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국민 여러분, 우리가 이깁니다. 국민이 이깁니다, 여러분. 3월 10일 우리가 1700만 촛불로 꿈꾸었던 나라, 국민 주권이 온전히 실현되는 나라, 국민이 화합하는 새 나라에서 만납시다, 여러분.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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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그리고 그날 제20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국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힘찬 연설로 승리의 확신을 주신 이재명 후보에게 뜨거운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서울 시민의, 대한민국 국민의 모든 꿈과 희망 그리고 염원을 모아서 3월 9일 투표합시다.
네, 반드시 승리합니다. 반드시 이겨야 하는 선거입니다. 네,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지난 22일간의 대장정이 모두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힘찬 연설로 네, 우리 모두가 승리하는 내일을 함께 확인했습니다.
네, 오늘 서울 청계광장에서 김대중의 꿈, 노무현의 꿈, 문재인의 꿈, 그리고 이재명의 꿈, 우리 모두의 꿈입니다.
네, 바로 이 꿈, 나의 꿈, 당신의 꿈, 이재명의 꿈, 민주당의 꿈, 대한민국의 꿈을 함께 실현시키신 분들을 모두 연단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우리 송영길 당대표님, 우상호 총괄님, 네, 우리 선대위분들도 함께 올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정세균 고문님, 윤호중 원내대표님, 네, 이동민 시당위원장님, 우상호 총괄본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최강욱 공동선대위원장님, 원희승 의원님, 박성준 의원님, 유정주 의원님, 네, 이수진 의원님, 그리고 함께 연설로 참여해주신 우리 시민분들도 사이사이 함께 서주십시오.
여러분, 네, 우리 조금 둥그렇게 서면은 함께 같이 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둥그렇게 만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 여러분 가지고 계신 플래시업 다시 한번 넓게 밝혀주시겠습니까? 촛불의 물결, 대한민국의 희망의 물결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이곳 촛불광장, 청계광장에서 이제 대한민국 미래를 밝히는 플래시로 모두의 소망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너무 보기 좋습니다. 여러분, 비바람 치고 눈보라쳐도 우리는 늘 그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국민과 함께
발길이 멀고 험해도 우리는 손에 손만 잡고 외치고 나아가 끝내 이길 것입니다.
저 달에 푸르른 솔잎을 보라.
함께 해주십시오.
비바람 맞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 시민의 대한민국 국민의 모든 꿈과 희망, 우리 연단을 모아 3월 9일 서로 승리합시다. 이재명의 꿈입니다. 대한민국의 꿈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승리합니다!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성으로 오늘 마지막 유세 일정을 하러 우리 후보님 홍대로 보내드려야 되는 시간이 됐습니다. 많이 아쉽지만 3월 9일 승리해서 3월 10일 광화문 광장에서 만납시다. 함께 소리 질러주세요.
새해 날입니다. 3월 9일 승리를 만들어 대한민국 국민들을
함께 기호 1번! 한 번 더! 기호 1번!
다 같이 나를 위해 우리 모두를 위해 이재명.
이재명!
더 나은 내일 위해 남은 시간까지 국민들을 만나기 위해 이곳을 떠나고 계십니다. 세상 위해 우리 같이
함께 기호 1번!
나를 위해 외치자.
자, 즐기세요.
마지막 시간까지 국민 한 분 한 분 더 설득해 주십시오. 이재명 후보도 지금 국민을 만나러 나서고 계십니다.
여러분, 선거는 축제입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선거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조금 전 꿈을 전해주신 시민 여러분들 손을 맞잡고 다시 나누고 있습니다.
외쳐볼까요? 기호 1번!
이재명을 합니다. 네, 대한민국 국민을 해낼 겁니다. 네, 송영길이 이재명입니다. 김두관이 이재명입니다. 정세균이 이재명입니다. 박영선이 이재명입니다. 이낙연이 이재명입니다. 이수진이 이재명입니다. 전용기가 이재명입니다. 여기 현준호가 이재명입니다. 우리의 미래, 대한민국 미래의 또 다른 이재명입니다. 반드시
기호 1번!
앞으로
박수!
제대로 바뀔 세상 우리가
자, 국민에게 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상손 오늘 끝까지 선거운동에 여념 없습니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승리해서 만나뵙겠습니다.
역전 승리입니다. 네, 우리의 축제 3월 9일 선거를 맞는 마지막 밤 여러분과 함께 더 뜨거운 기분의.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곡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민 여러분, 지금부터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